YSJ 전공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벡터해석학 곡면적분 단원의 기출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곡면적분 단원에서는 2002학년도부터 현재까지 한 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2005학년도 16번 문항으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항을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개념과 반드시 기억해야만 하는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미분기하학 과목에서 곡면적분이 사용이 됐었습니다. 가우스 보넷 formula에서. 자, 곡면에 대한 벡터 방정식이 capital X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곡면 X 위에 한 점을 지나는 접평면의 법벡터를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곡면 S에 대한 벡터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그럼 미분기하학에서 사용했던 개념인 U parameter curve, 좌표 곡선. U parameter curve라는 것은 V를 고정한 거죠. V parameter curve는 V에 대한 좌표 곡선, U를 고정한 겁니다. 이 곡면 위의 한 점, 이 점에서의 U parameter curve와 V parameter curve에 대한 접선, V parameter curve에 대한 접선. 그러면 이 두 개의 접선에 대한 외적 방향, 오른손 법칙을 따르죠. 이 외적 방향의 벡터를 바로 곡면 위의 점에서의 법벡터로 define하죠. 그 곡면 위의 접평면의 법벡터가 되겠다. 이 법벡터가 곡면 위의 점에서 0인 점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이럴 때 이 곡면을 정직곡면 혹은 smooth surface. 그러면 단위법선 벡터가 정의가 되죠. 이 방향 벡터의 크기가 1인 벡터니까. 단위법 벡터가 그래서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은 곡면에 대한 단위법 벡터가 이 법 벡터를 이 크기로 나눈 거. 미분기하학에서 흔하게 사용하는 개념이죠.
그리고 미분기하학에서 또 흔하게 사용하지만 이걸 기억하고 계셔야지만 시간을 비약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거. 왜? 미분기하학에서는 곡면에 대한 법벡터가 빈번하게 사용이 되잖아요. 자, 그런데 이 법벡터를 기억하기 편한 방법이 3차 정사각 행렬에 대한 행렬식으로 계산하는데 3차 정사각 행렬의 행렬식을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행렬식 계산하는 게 만만치 않잖아요. 자, 그래서 특별한 곡면 U, X 성분이 U, Y 성분이 V인데 Z 성분이 X 성분과 Y 성분을 이변수로 갖는 함수로 주어지는 거예요. 이와 같은 곡면을 몽주 패치, 몽주 조각이라고 합니다. 이 몽주 조각에 대해서는 3차 정사각 행렬에 대한 행렬식을 구하면은 이거하고 똑같이 나타난다는 거. 자, 그런데 법선 벡터는 위, 아래, 좌, 우, 양, 음 항상 두 가지 방향으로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도 선택할 수 있지만 어떤 식으로도 선택할 수가 있더라? U에 대한 편도함수, V에 대한 편도함수 마이너스 1. 그래서 미분기하학에서는 법선 벡터의 선택 여부에 따라서 답이 한 가지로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이 법선 벡터의 크기가 방금 제가 스케치할 때 어떻게 설명드렸었냐면은 U에 대한 편도함수, V에 대한 편도함수에 대한 접선 벡터를 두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이라고 했었습니다. 이 외적 방향의 크기가 바로 평행사변의 넓이잖아요. 이 넓이에 대한 적분이 바로 곡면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분기하학에서는 이걸 또 어떻게 흔하게 사용하냐면은 벡터 norm으로 쓸게요. 바로 제1기본계수를 이용해서 EG 빼기 F제곱으로도 사용하죠. Capital E는 U에 대한 편도함수에 대한 내적, capital G는 V에 대한 편도함수에 대한 내적, capital F는 U, V에 대한 편도함수에 대한 내적. 제1기본계수. 그러면 선적분 단원에서 이미 설명해 드렸지만 이전 시간에 선적분 다시 한번 볼까요? 곡선의 길이 위에서 적분하는 거더라. 곡선에 대한 벡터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지면 arc length, 곡선의 길이. 그럼 곡면 적분은 곡면의 넓이 위에서. 그러면 define 되십니까? 곡면의 넓이.
벡터 norm으로 표시, 혼동을 피하기 위해서 벡터 norm으로 표시하겠습니다. 또한 구분 연속인 곡선에 대해서 선적분, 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분 연속인 곡면에 대해서. 지금까지 곡면적분 단원에서 2002학년도부터 현재까지 출제된, 물론 한 문항이었지만 벡터 해석학보다는 미분기하 가우스본의 formula에서 사용을 하죠. 개념을 살펴봤습니다. 2005학년도 16번 문항으로 출제된 문제인데 좌표 평면에서의 열린 집합 D에 대해서 이변수 함수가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변수 함수에 대한 벡터 방정식이 곡면을 나타내겠죠. 그 곡면 G의 법선과 Z축과의 각이 세타로 주어져 있습니다. 좌표 공간에서 곡면 G에 대한 벡터 방정식이 Z로 주어져 있어요. 요 곡면에 대한 법선 벡터와 Z축과의 사이각이 주어져 있어요. 세타로. Z축이라는 건 XY 평면과의 XY 평면에 대한 법선이잖아요. 두 평면이 이루는 각 이면각은 법선 벡터의 사이각이죠. XY 평면. 제가 단면으로 그려볼까요? 자, 곡면 G. 단면으로만 그렸습니다. 자, 곡면 G에 대한 법선 벡터. XY 평면에 대한 법선 벡터 Z축. 요 사이각을 세타로 줘놨잖아요. 자, 그러면 요 선을 연장해버리면 요 각이 이 각하고 맞꼭지각이죠. 이 각과 이 각이 맞꼭지각인데 이 각하고 세타의 합이 90도잖아요. 그럼 이 각하고 요 각의 합이 90도가 되니까 세타가 되죠. 바로 두 평면의 이면각의 교각은, 두 평면이 이루는 사이각은 법선 벡터의 사이각으로 나타난다는 거. 자, 그러면 곡면 G에서의 곡면적분이에요. 피적분 함수가 상수죠. 그러면 코사인 제곱의 2분의 세타에 바로 이게 뭡니까? 곡면의 넓이잖아요. 곡면의 넓이를 이렇게 쓴다고 해놨습니다. 근데 이건 어디서 나왔느냐? 코사인 제곱 세타에 대한 2분의 세타에 대한 성질을 이용하면은, 자, 이 부분을 AS로 쓸게요. SG, 곡면 G에 대한 넓이. 그러면 코사인 제곱 2분의 세타는 2분의 1 더하기 코사인 세타. 이게 SG가 곱해져 있는 거잖아요. 곡면 G에 대한 넓이. 그러면 2분의 1 SG, 2분의 1 코사인 세타에 대한 SG. 세타는 곡면 G와 XY 평면에 대한 사이각이었습니다. 그런데 G에 대한 넓이에 코사인 세타가 곱해져 있다는 것은 XY 평면으로 정사영한 넓이죠. 바로 이게 뭡니까? AD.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2005학년도에. 물론 미분기하학에서 가우스번의 포뮬러에서는 이제 계산을 해서 사용해야 되겠지만, 뭐 특별히 서술할 거 없죠? 그래도 한번 볼까요? 제가 상세히 나타냈습니다. Z가 XY로 표현되는 몽주 패치죠. 법선 벡터의 크기가 바로 국소 곡면에 대한 넓이다. 이거에 대한 적분값이 바로 곡면에 대한 겉넓이, 표면적이 되는 거죠. 코사인 제곱 2분의 세타는 상수니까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 있죠. 그리고 코사인 제곱 2분의 세타에 대한 성질을 이용하면은 SG라는 곡면을 XY 평면에 정사영한 넓이죠. 따라서 주어진 결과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곡면적분 단원에서 2002학년도부터 현재까지 출제된 모든 기출문항을 살펴봤습니다. 곡면적분에 대한 리뷰는 곡면 S 위에서의 곡면적분, 바로 곡면의 겉넓이에 해당되죠. 곡면 S에 대한 벡터 방정식이 UV에 대한 이변수로 주어져 있으면, 그리고 UV에 대한 영역이 D로 주어진다면은 D라는 영역에서 F의 선적분의 개념을 그대로 확장했다고 보시면 되죠. 곡선의 길이가 곱해지는 대신에 곡면의 넓이. 근데 그 곡면의 넓이가 U와 V에 대한 편도함수에 대한 외적의 크기로 주어진다는 거. 곡면 적분에 대한 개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곡면적분 단원에서 출제된 기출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이 문제를 끝으로 벡터해석학 과목에서 2002학년도부터 현재까지 출제된 모든 기출문항인 23문항을 7개 단원으로 분류를 해서 살펴봤습니다. 그 첫 번째 단원이 다변수 함수의 연속 한 문항, 다변수 함수의 미분 단원에서 한 문항, 편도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 단원에서 두 문항인데 이 세 개의 단원은 일변수 함수, 즉 해석학에서의 함수의 극한, 연속, 미분, 극값의 개념을 그대로 확장한 거죠. 평면으로. 유일한 차이는 일변수 함수에서는 구간이기 때문에 좌극한, 우극한만 고려하면 되지만 평면에서는 모든 방향을 고려해야 된다. 근데 그 모든 방향을 어떻게 고려하느냐? 고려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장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경로가 X축, Y축 경로, 직선 경로. 일반적인 직선 경로 y equal mx, x equal m prime y. 그리고 곡선 경로 y equal root x, x equal root y. 이 직선 경로와 곡선 경로에 대해서 극한값이 같으면 극한이 존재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확률인 거예요. 그죠? 확신이 없잖아요. 이제 확신을 갖기 위해서 입실론 델타 방법을 이용한다는 거. 그러니까 일변수 함수에서처럼 간단하진 않다는 거. 특히 편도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에서는 이계도함수 판정법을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죠. 이계도함수 판정법. 기억나시나요? Critical point를 찾아서 혹은 편도함수가 존재하지 않는 점, critical point를 찾아서 이계도함수 판정법, x에 대한 이계 편도함수, y에 대한 이계 편도함수, x, y에 대한 이계 편도함수에 대한 제곱이 critical point에서 양수일 때, x에 대한 이계 편도함수가 양수이면은 아래로 볼록해서 극소값, 음수이면은 위로 볼록해서 극대값. 만약에 이 값이 음수이거나 0이면은 특히 음수일 때를 saddle surface, 극대도 아니고 극소도 아닌 점인 거죠. 마치 평면에서 y equal x 세제곱에 대한 변곡점과 같은 역할을 하죠. 그리고 0일 때는 이계도함수 판정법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직접 구해야 된다. 근데 어떻게 구한다? 주어진 이변수 함수의 영역의 경계곡선에서, 만약에 경계곡선이 다각형이면 다각형의 꼭지점에서 제일 큰 값이 최대값, 제일 작은 값이 최소값이 된다는 거. 벡터 해석학에서 주로 나오는 단원의 문제는 반복적분, 다중적분. 무려 23문항 중 12문항이 출제됐습니다. 반복적분, 말 그대로 직사각형 영역에서 적분을 반복하는 거죠. 직사각형 영역에서는 적분 순서의 고려가 필요가 없더라. Fubini theorem에서. X에 대한 적분을 먼저 하든 Y에 대한 적분을 먼저 하든. 그래서 반복적분, iterated integral. 반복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직사각형 영역이 아닌 영역에서의 중적분. 이거는 이제 말이 달라지죠. 이때는 이제 적분수를 어떻게 고려해야 되냐면은 반드시 적분 영역을 스케치를 해야 된다. 적분 영역을 스케치를 했을 때 X축에 정사영했을 때 단일 구간으로 주어진다. 단일 구간으로 주어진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자, 이 지금 영역을 Y축에 정사영하면은 단일 구간으로 주어지지 않죠. 그럼 최소한 하나, 둘, 세 개의 구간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일 구간으로 주어지는 축에 대한 적분을 마지막에 한다. 그래서 영역 D에서의 area element에 대한 적분은 y에 대한 적분을 먼저 한다. 아래 끝 y1, 위 끝 y2. 피적분 함수 생략하겠습니다. 마지막에 x에 대한 적분을 한다. 일변수 함수에서의 치환적분처럼 영역에서도 치환적분을 할 수 있는데 이때는 치환이라는 용어 대신에 변수 변환이라는 용어를 사용한다. 왜? 야코비안이라는 게 계산을 해줘야 돼서.
대표적으로 극좌표 변환에서는 야코비안이 R, 구면좌표에서는 마이너스 R제곱 사인 파이, 원기둥 좌표에서는 XY 평면에 정상시키면 극좌표니까 바로 야코비안이 R으로 계산이 되더라. 그리고 곡선의 길이에서 적분을 하는 선적분, line integral. 조심해야 될 거는 복소 평면에서의 line integral인 contour integral과 주의하셔야 된다. 자, 복소 평면에서는 dz에 대한 적분이잖아요. 그래서 곡선에 대한 복소 평면의 방정식이 gt로 주어지면은 t에 대한 매개 변수 마치 단일 변수에서의 치환적분과 유사하다는 거. 경로적분. 자, 그런데 좌표 평면에서의 이변수 함수에 대한 선적분은 곡선의 길이라는 거. 그러면 곡선에 대한 벡터 방정식이 좌표 평면에서 주어지면은 곡선의 길이 x'-t에 대한 크기에 적분을 한다. 그리고 이 곡선이 닫힌 곡선이면, 단순 닫힌 곡선이면, 단순 닫힌 곡선에서의 선적분은 단순 닫힌 곡선에 의한 유계인 영역에서의 중적분과 같다는 Green theorem. Green theorem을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피적분 함수의 형태를 유심히 살펴야 되겠죠? 이와 같은 형태로 주어져 있을 때 Q를 X에 대해서 편미분, P를 Y에 대해서 편미분 한 거에 대한 중적분과 같다는 Green theorem. 마지막으로 곡면적분은 선적분과 달리 곡선의 길이가 아니라 곡면의 넓이, 가우스 보넷 formula에서 사용된다는 거. 곡면적분, 곡면의 넓이입니다. 이 곡면의 넓이 ds가 어떻게 주어진다? 바로 곡면에 대한 벡터 방정식에 대한 u에 대한 편도함수와 v에 대한 편도함수에 대한 외적의 크기.
지금까지 벡터해석학 과목에서 출제된 기출문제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산수학 과목에서 출제된 단원별 기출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YSJ 전공수학이었습니다.